Hi,
Hi.
Welcome back. <laughs> 다시 오셨습니다. 자, 그러면 저번 시간에 be동사 1탄.
MR is.
M R E.
자, 오늘은 2탄 준비했습니다. 저번 시간에 했던 거 한번 복습 한번 해볼게요. 어, 로즈부터 세 문장 한번 기억나는 거 하나씩 말해볼까요?
기억 안 나요.
I am cold.
I am cold.
영희 한번 해볼까요? 영희?
좋아요.
We are so beautiful.
정말요? <laughs> 정말요? 우린 예쁘다? 우린 정말 예쁘다? 우리는 엄청 예쁘다. 어, 예쁘다는 pretty가 있을 수도 있고요. 자, 그리고 엘리사?
He is busy.
Busy.
Busy. Busy.
잘하셨어요. 자, 그러면 오늘은 2탄이니까 여기다가 저번에 잠깐 제가 알려드렸는데 춥지 않다 하고 싶은 거예요.
오,
not을 붙일 거거든요.
네.
not을 어디다 붙이면 좋을까요? I am
Not.
Not
M 옆에.
Not
여기다가 be동사 플러스 not을 붙이면 부정문이 되는 거야.
옆에.
부정문. 그러면 우리는 <laughs> 그렇게 예쁘진 않아. 그렇게 예쁘진 않아. 그렇게 아름답진 않아.
We are,
we are
we are not
not.
We are not so.
so.
여기다가 또 not을 붙이면 아 근데 좀 슬프네요. We are not so beautiful. 그렇게 뭐 아름답진 않아. 어 그는 안 바쁜데?
He is
He is not
Is not busy.
not busy.
busy.
자 그러면은 not을 한번 다른 문장으로 만들어 볼까요?
I am not fat.
자 그러면 또 not을 한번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He is not hot.
He is not hot. 그게 무슨 뜻이죠?
덥지 않다.
그 그는 아, 그는 덥지 않다.
나, 그는 덥지 않다. 어, 웃긴다. 웃긴다.
정답! 완벽하게 마스터하셨네요.
아, 그래요?
너무 기뻐요.
그래요? 네.
축하해요. 네, congratulations. 드디어 몇 년 만에.
저, 저 완전 문장 나왔어.
자, 네, 예, 너무 기뻐요.
완전체 나왔어. 응.
I'm so happy. Young.
He is not hungry.
He is not hungry. 새로운 단어 나왔어요. Hungry는
배고픈.
배고픈.
배고픈 not이니까
나 배고프지 않다.
아, 보지 않다.
배고프지 않다. 그러면 이제 not 쓰는 법 이제 아시겠죠?
네.
아, 오케이.